할렐루야. 일곱째 나팔 방송의 문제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비밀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홍수의 비밀은 노아에게 보여주시고 시행하셨고, 소돔성 심판의 비밀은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시고 시행하셨고, 엘리 제사장 가족의, 가정의 멸망의 비밀은 사무엘에게 보여주셨고, 니느웨 성 심판의 비밀은 요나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자, 신약에 와서는, 신약에 와서는 세 가지 비밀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세 가지 비밀을 제가 오늘 증거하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비밀이, 첫 번째 비밀이 천국의 비밀입니다. 이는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예수님이 유태인들을 향해서, 유태인들을 향해서 천국의 비밀이 너희에게는 너희들이 아는 것은 허락되지 아니했고, 또 사도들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을 허락하셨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비밀은 허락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자, 천국의 비밀이 뭐냐? 자, 천국의 비밀은 천국의 열쇠, 또 천국의 복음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삼 년 동안 마태복음 오 장 산상보훈으로 시작해서 예수님이 여러 가지 비유로 비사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게 천국의 비밀입니다. 근데 유태인들에게는 허락되지 아니했고 사도들에게는 이 비밀 아는 것을 허락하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자, 이 천국의 비밀로 시, 기독교가 시작한 것이죠. 자, 두 번째 비밀은 그리스도의 비밀입니다.
그리스도의 비밀. 에베소서 삼 장 삼 절로 사 절에 그리스도의 비밀은 누구한테 알려주셨느냐? 사도 바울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계시에 관하여서는 내가 대강 기록했고, 그러나 내가 기록한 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알 것이다. 그리스도의 비밀은 무엇이냐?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말씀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승천, 바로 예수님의 생애를 말씀해 놓은 것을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합니다. 그걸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성경대로 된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이게 그리스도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천국의 비밀 사도들이 알았고 사도들에게 보여주셨고, 또 그리스도의 비밀 사도 바울에게 알려주셨어요. 이 두 가지 비밀을 지난 이천 년 동안 알려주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은혜시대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저는 이걸 말씀드림과 동시에 무슨 얘기를 더 하려고 하느냐? 하나님의 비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자, 하나님의 비밀은 아모스 삼 장 칠 절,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에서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비밀입니다. 자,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비밀. 자, 어떤 분은 천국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 다 같은 건데 뭘 그렇게 이름을 달리하냐 이러는 분도 계시지만, 이름이 다르다는 것은 그 내용도 다르다는 뜻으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 하나님의 비밀은 어떤 거냐? 환난이 오는 비밀입니다. 그리고 환난 후에 재림, 재림 후에 심판, 심판 후에 천년왕국, 천년왕국 후에 무궁천국.
자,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비밀은 이런 겁니다. 이것을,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 이걸 반드시 속히 될 일이라고 합니다. 될 일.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된 일이라고 했다면, 된 일이라고 했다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비밀을 반드시 속히 될 일이다. 또 요한계시록 일 장 십구 절에는 장차 될 일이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는 마땅히 될 일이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에는 결코 속히 될 일이다. 자, 예수의 탄생, 십자가, 부활, 그리고 승천, 그 그리스도의 비밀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비밀, 환난, 재림, 심판, 천년왕국, 무궁천국으로 완성되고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은 알파, 하나님의 비밀은 오메가로 맞춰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의 비밀을 알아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